자, 이백이십일 페이지 한번 봅시다. 자, 이제 구분구적법으로 이제 부피 구하는 건데 원뿔 부피 구하는 거지. 자, 원뿔 부피 구하는데, 자, 원뿔이 이렇게 있습니다. 원뿔이 이렇게 있고, 자, 원뿔이 좀 이상한데 좀 이쁘게 그려라. 어, 이렇게 원뿔이 있는데, 자, 일단 뭐 똑같아요. 아까랑 아까랑 똑같은데 일단 원뿔을 몇 등분 친다? N등분 칠 겁니다. 이렇게 N등분을 칩니다. 이렇게 N등분을 친다. N개로 쪼개서 K번째가 이렇게 나올 거고, 점점점점 또 가다가 뭐 이렇게 계속 N등분 치겠지. 자, 그랬을 때 그 요 잘린 단면 있잖아. 음, 자, 일단 쌤 바깥쪽으로 이렇게 만들 겁니다. 이렇게 바깥쪽으로 뭔 색깔 쓸까? 파란색 쓸까? 바깥쪽으로 이렇게 만들면, 요렇게 요렇게 바깥쪽으로 이렇게 만들면 딱 N개가 나올 건데, 이 잘린 단면이 뭘까? 이 잘린 단면이 원이겠죠? 이렇게 생긴 이렇게 생긴 원이 나올 겁니다. 원기둥이. 됐지? 자, 그래서 자, 요, 요쪽에 단면을 좀 만들어 볼게. 그리고 이 단면을 딱 잘라보면 딱 정중앙을 자르면 이렇게 삼각형이 나오겠지. 자, 그리고 높이가 뭐다? H입니다. 높이가 H. 그리고 밑면의 반지름 길이가 R이거든. 내가 알고 싶은 게 뭐냐면 지금 요 단면의 넓이, 요 원기둥 부피를 구해서 원기둥 부피를 구한 다음에 그거를 n개 더하면 되는 거 아니야? 그러니까 시그마, 자, 이렇게 써봅시다. 시그마 K가 일에서 어디까지? N까지. 자, 원기둥 부피를 딱 구해서 걔를 n개 더한 다음에 이걸 limit 시킨다. 무한히 쪼개버리면 저 부피가 나오는 거 아니겠냐. 왜? 쪼개면 쪼갤수록 오차가 줄어들 거니까 옆에 삐져나오는 저 오차들이 사라지는 거죠. 자, 그래서 내 관심사가 뭐다? 내 관심사가 얘란 말이지. 이놈의 반지름을 알고 싶다는 거야. 그래서 자, 여기가 K번째니까 여기 K번째가 있다고 합시다. 자, 그러면 일단 첫 번째가 H를 N등분 했으니까 요 길이가 얼마야? 자, 한 두 개 정도만 쪼개면, 자, 이렇게 쪼개면 요 길이가 H를 N등분 했으니까 요게 N분의 H지. 그 다음에 두 번째 거, 두 번째 거 요 길이는 뭐가 되는 거야? 두 번째 거는 예, N분의 이에이치가 되는 거지. 자, 그래서 여기가 K번째니까, K번째 쪼갠 놈이니까 요 길이가 요 길이가 n분의 케이에이치가 되는 거 맞니? 자, 옆에 또 하나 <laughs> 그려볼게. 복잡하니까. 자, 그래서 내가 이제 자, 이런 겁니다. 자, 요렇게 떼서 딱 보니까 여기가 R이야. 자, 여기가 H야. 그리고 K번째가 얘인데 K번째 밑바닥 저 빨간색 반지름이 얘인데 저 요 길이가 얼마나 났다고? H를 n등분했으니까 n분의 H였지. 한 칸이 맞지. 근데 K번째니까 요게 n분의 케이에이치가 되는 거지. 자, 이거 닮음인 거 보입니까? 자, H에서 일로 갈 때 n분의 K 곱했잖아. 맞지? 큰 거에 작은 거 할 때 n분의 K 곱했으니까 여기서 일로 갈 때도 n분의 K 곱하면 되니까 여기가 얼마가 된다? 여기가 n분의 케이알이 된다. 뭐 이런 얘기인 거죠. 좀 어렵죠? 자, 어, 너희한테 증명하라 안 하고 빈칸으로 좀 물을 거거든. 그래서 할 줄 아셔야 된다. 자, 그러면 여기 반지름이 뭐다? n분의 케이알인 걸 알았다. 그리고 두께, 두께가 뭐다? H를 n등분했으니까 이 두께가 n분의 h다. 이런 거지. 자, 그래서 저 원기둥의 부피니까 어, 밑넓이 곱하기 높이니까 파이에 n분의 케이알 제곱, 파이 r 제곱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 이렇게 쓸 수 있겠지. H랑 N은 구분이 잘 안 되는. 자, 정리하니까요. 자, 정리하니까 n 세제곱분의 어, 파이 r 제곱 h가 남을 거고, 그리고 여기 k 제곱한 k 제곱까지 있겠지. 자, 이거 다시 한번 쓰니까 자, 변수가 k니까 얘 다 상수죠. 몽땅 앞으로 뽑으십시다. 뽑으니까 n 세제곱분의 파이 r 제곱 h고 시그마 k가 일에서부터 n까지 k 제곱 되는 거 맞지? 자, 다시 한번 쓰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 세제곱분의 파이 r 제곱 h, 그 다음에 시그마 k 제곱이니까 육분의 n, n 플러스 일, 이엔 플러스 일이니까 자, 여기 보니까 무한대분의 무한대꼴 최고차항의 계수비 하니까 육엔 세제곱분의 이엔 세제곱이니까 삼분의 일 남을 거고 얘 그대로 남죠. 맞지? 요거 그대로 남으니까 파이 r 제곱 h지. 자, 이게 뭐냐니까 자, 우리가 그 구하던 원뿔의 부피가 반지름이 r이고 높이가 h일 때 이 뾰족한 거의 부피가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높이였지. 어이구, 어이구, 뭐야 이거. <laughs> 이거였지. 어휴, 맞네 이거. 중일 때 좀 사기로 배웠던 건데 이게 진짜야. 자, 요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. 글자 크기 괜찮나 모르겠다. 너무 작아 잘 안 보이는가 모르겠어요. 자, 요렇게 잡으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밑에 거 하나 더 해볼게요. 자, 이것도 역시 한번 해보시고 한번 해본 다음에 아, 보시면 되겠어. 자, 그림에서는 요 안쪽으로 만들어 놨죠. 자, 안쪽으로 만들어 놨는데 쌤은 그냥 바깥쪽으로 만들게. 바깥쪽으로 만들 거고, 얘를 어떻게 그려야 됩니까, 이거? 어, 하, 이 그리기가 참. 자, 근데 이거 안쪽으로 만들면 n 일 개가 되고 바깥쪽으로 만들면 n개가 되는데 어차피 limit 시키니까 극한으로 구하니까 큰 차이는 없어요. 시그마식에서 한 개의 개수 차이는 나지만 limit 시켰을 때는 변화가 없습니다. 그래서 쌤은 요 바깥쪽으로 좀 만들어 볼게. 아하, 이 그림을 잘 그려야겠다. 자, 일단 어, 아이, 짠, 아이, 아이, 좀 잘, 잘 그렸으면 좋겠는데. 어, 이건 좀 괜찮네. 짜짜짜. 요렇게 그려지는 거 맞습니까? 네, 너무 길다. 이거 좀 자르자. 자, 그래서 뭐 요렇게 짜자잔 해서 이렇게 해서 요걸 몇 등분 친다고? n등분 칠 거야. 이렇게 n등분을 칠 겁니다. 자, n등분을 치면요. 자, 여기 n등분을 치면 자, 요렇게 요번에는 뭐가 나온다? 요 사각 기둥이 나오지? 맞지? 사각 기둥이 나오는데 왜 이 그리기가 힘들잖아, 맞지? 어쨌든 요번에도 닮음을 쓸 거고, 자, 그러면 어딜 자르냐 하면 여기에 딱 정중앙을 자르면 됩니다. 여기 딱 정중앙을 딱 자르면, 정중앙을 딱 잘라보면 뭐가 나온다? 정중앙을 딱 잘라보면, 예, 이 정중앙이 뭐가 좀 이상해. 좀 덜 자른 것 같은데. 자, 여기에 딱 가장 가운데 있잖아. 케이크처럼 딱 정중앙을 확 잘랐다고 봅시다. 딱 자른 한 면이 뭐가 나온다? 삼각형이 이렇게 나오겠죠. 자, 그래서 쌤은 요 바깥쪽으로 이렇게 만들 건데, 얘는 이렇게 만들었지만 쌤은 요 바깥쪽으로 이렇게 만들 겁니다. 바깥쪽으로 이렇게 만들면, 자, 이렇게 바깥쪽으로 만들면 그림보다 어, 한 개가 더 많을 거야. n개가 될 겁니다. 맞지? 얘는 제일 위에 꼭대기 한 개가 없잖아. 그래서 이렇게 만들면, 자, 요 딱 자른 저 단면, 딱 정중앙을 자른 저 단면이 요렇게 삼각형이 나오겠지. 자, 그래서 요 길이는 뭐가 되고 단면입니다. 딱 정중앙을 잘라서 단면이 이거다. 자른 단면이 이걸 거고, 높이가 역시 h죠. h입니다. 자, 요렇게 해서, 자, 여기 이렇게 n등분을 칠 거라는 거지. 맞지? 점점점 해서 가다가, 자, k번째가 나올 거고, 자, 어떻게 할 거라고? 그 쌤은 요 바깥쪽으로 이렇게 만들 거다라는 거지. 자, 요번에는 이게 잘린 단면이 사각형이지. 그림이 없으면 좀 힘들겠죠. 그래서 그림 줄 겁니다, 보통. 자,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만들 거다. 그래서 일단 여기 똑같이 해봅시다. 여기가 h를 n등분 했으니까 한 칸이 n분의 일이야. 그럼 두 칸이면 n분의 이가 되겠지. 자, 여기 k번째니까 요 k번째 놈이면 요 길이가 뭐가 된다? 요 길이가 n분의 k가 될 건데 아까랑 똑같습니다. 자, 역시 닮음을 쓸 거고, 자, 전체 길이가 얼마였다고? 이쪽에 좀 잡아볼게. k번째만 딱 말해서, 자, 요만큼이 원래 얼마였다? 이 높이가 h였고 밑변이 a였는데 요만큼이 n분의 n분의 아니고 h분의 n분의 h였죠.
응? n분의 k. 아이, 잘못 썼네, 바보. 아이, 미안합니다. 자, <laughs> h였는데 이 h를 지그시를 못 알아봤네. 아이, 바보가 있나. 자, 여기가 h였는데 <laughs> n분의 일이 아니고 미안합니다. 자, h였으니까 n분의 h 한 칸이 n분의 h, 또 다른 한 칸은 두 칸 되면 이 이일 때가 맞지? 두 번 잘랐을 때가 요 길이가 n분의 이에이치. 그럼 k번째니까 n분의 케이에이치. 아우, 적기가 힘들어. 자, n분의 케이에이치 이렇게 되는 거 맞습니까? 자, 그래서 닮음을 쓸 건데요. 잘 보세요. 자, 요런 상황입니다. 너무 복잡하니까 여기 하나 더 그리자. 아따마. 자, 여기가 A죠. 자, 요만큼이 얼마라고? H였다고. 그리고 여기가 얼마라고? 요 높이가 어 n분의 케이에이치였다고. 됐습니까? 자, n분의 케이에이치니까 그럼 잘 봐. 여기 높이에서 h에서 여기로 갈 때 n분의 k 곱했지. 그러면 자, 이 놈과 이 놈이 닮음이니까 자, 큰 거에서 작은 거 갈 때 n분의 k 곱했으니까 여기에서 여기로 갈 때도 n분의 k를 곱하면 되지. 그래서 요 길이가 얼마가 된다? 아, 요거 길이가 n분의 케이에이가 된다. 왜? 아니, 여기 이게 h였잖아. 여기가 아이고 아이고 여기가 n분의 케이에이치가 되는 거 아니니? 그러면 닮은 비가 적용된 거잖아. 마치 긴 거 대 짧은 거 했으니까 긴 게 A인데 여기서 일로 갈 때도 당연히 비율이 똑같으니까 요 길이가 n분의 케이에이가 될 거라고. 왔다, 힘들었다. 자, 그럼 K번째에 그 잘린 단면이 요렇게 직사각형이 직사각형이 나올 건데 맞지? 자, 여기 지금 길이가 어떻게 된다고? 여기가 n분의 케이에이가 된다고. 그럼 여기 어 직육면체인데 다 그 밑면이 정사각형이니까 옆면도 당연히 정사각형일 거 아니야. 여기도 n분의 케이에이가 될 거 아니야. 맞죠? 그래서 이 부피 부피가 총 몇 개 있다? 쌤처럼 바깥쪽으로 자르면 n개가 나올 거라고. 문제처럼 자르면 n마 일 개가 나올 거고 안쪽으로 잘랐으니까. 자, 그러면 밑넓이 곱하기 높이니까 점점점에서 여기 점점점에서 밑넓이 곱하기 높이니까 n분의 케이에이의 제곱 곱하기. 자, 높이는 잘 보면 말이야. 그냥 두께는 한 칸이잖아. 맞지? 한 칸. 요 한 칸 아닙니까? 한 칸. 한 칸이니까 한 칸은 얼마다? n분의 h지. 요 n분의 h가 될 거다. 자, 그래서 이거를 자, k번째의 부피를 구했죠. 맞지? k번째 직육면체 부피를 구했고 시그마 k가 일에서부터 n까지 구한 다음에 이걸 limit 시키시면 됩니다. 뭐 이런 얘기죠. 자, 정리를 좀 할게요.
자, 정리를 해보니까 변수 아닌 거랑 있는 아, 변수인 거랑 아닌 거로 정리를 하니까, 자, 일단 다시 쓰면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이 여기서 두 개, 여기서 한 개에서 n 세제곱분의 자, a제곱 h가 이렇게 남습니다. 자, 그런 다음에 여기 시그마 k가 일에서 n까지, 변수가 k니까 변수 아닌 거 다 뽑았어. k제곱 되는 거지. 비슷비슷하죠. 자, 그래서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한번 더 씁시다. 자, n 세제곱분의 a제곱 h에다가 k니까 육분의 n, n 플러스 일, 이엔 플러스 일이지. 자, limit 시키시면 말이야. 육엔 세제곱분의 이엔 세제곱이니까 삼분의 일만 딱 남는 거고, 당연히 여기 에이에이치도 남겠죠. 아, a제곱 h도. 자, 그래서 자, 뾰족한 거의 부피 실제 그림에서 구해보니까 삼분의 일 곱하기 밑넓이 a제곱 그 다음 부피 이렇게 되는 거 보이냐? 아하, 이렇게 나오더라. 뭐 이런 얘기였어요. 자, 이거 그 빈칸으로 나올 겁니다. 빈칸으로. 설마 그냥 내겠니? 마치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